다니엘 오백삼십구 무릎 콜링 갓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삼 일. 하나님 아버지, 시편 오십사 편 앞에 섰습니다. 다윗의 마스길, 인도자를 따라 현악에 맞춘 노래. 십사람이 사울에게 이르러 말하기를 다윗이 우리가 있는 곳에 숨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던 때에 부제가 달려있는 이 시편을 아버지 하가하였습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으로 나를 구원하시고 주의 힘으로 나를 변호하소서. 다윗이 구하는 것은 주의 이름입니다. 우리가 날마다 올려드리는 하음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하면서 기도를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주님, 주의 이름을 부를 때에 힘이 있고 주의 이름을 부를 때에 능력이 있습니다. 다윗이 절대절명의 위기의 순간에 하나님께 매달리면서 비탄한 마음으로 주님을 애타게 부르고 호소하고 있는 시입니다. 그리하여 내가 낙헌제로 주께 제사하리이다. 여호와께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주의 이름이 선하심이니이다. 모든 것에 무릎 꿇을 수 있도록 하시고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시는 주의 이름, 오늘도 그 주의 이름을 부르고 주의 이름을 감사하고 주의 이름을 숭배하며 경배하며 그렇게 살아가는 하루 되게 하옵소서. 주님, 모든 순간에 주님의 말씀으로 다시 한번 새롭게 행동을 바르게 세우고 마음가짐을 새롭게 하고 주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